태양광 설치 목적을 자가용과 판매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자가용 태양광은 생산한 전력을 건물에서 바로 사용하는 가정이나 일반 상업용 목적이 있으며, 판매용 태양광은 생산한 전력을 모두 판매하는 태양광 발전사업 알피에스입니다. 자가용 태양광 설치 시 체크포인트. 가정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전기요금이 얼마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. 월 칠만 원 이상 나온다면 자가용 태양광 설치를 추천드리지만 그 이하 비용이 나온다면 효과가 매우 적은 편이기 때문에 비추천드립니다. 일반적으로 가정용으로는 삼 킬로와트로 설치를 많이 합니다. 가령 월 전기요금이 십만 원 나온다면 설치 후 약 일만 원 후반대에서 이만 원 정도로 나오게 됩니다. 생산 전기가 남는다고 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 사용량보다 더 적은 용량으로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태양광 발전사업 체크포인트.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할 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건 건축물에 설치하는 것입니다. 지목에 따른 가중치가 다르게 되는데 임야는 영 점 칠이지만 건축물은 두 배 이상인 일 점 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향은 남향이 유리하며 설치 전 음령이 지는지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. 발전량과 수익성을 확인하고 싶다면 간단하게 분석해주는 사이트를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또 발전 사업을 할 장소가 정해졌다면 인허가부터 사업성 검토, 제품 선정, 견적 비교, 시공사 선정, 시공 후 검토까지 모든 단계를 전문가와 함께 컨설팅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